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주말에 있는 축구 승무패 토토 최종픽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EPL과 원래 라리가 경기들이 들어오다가 이번 주는 또 이제 리그들이 끝났기 때문에 J리그와 K리그 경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지난 회차가 2월이 됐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번 회차도 2월 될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또 K리그도 원래 좀 이변이 많은 리그긴 한데 J리그가 더 좀 이변이 많고 또 최근에 안 들어왔었던 리그였기 때문에 좀 이번 회차는 좀 지켜보는 방향으로 좀 소액 위주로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J리그가 10경기가 들어왔고 K리그가 4경기가 들어왔는데 K리그는 제가 계속 좀 팔로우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긴 한데 J리그는 리그가 이제 승무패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좀 자주 보는 리그는 아니었긴 합니다. 또 일단 그러면 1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이제 세레소 오사카 대 후쿠오카의 경기고요. 세레소 오사카는 11위, 후쿠오카는 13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단 흐름적인 부분들은 세레소가 더 좋아요. 저는 좀 후쿠오카의 경기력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무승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었는데 후쿠오카가 수비적인 부분들이 불안한 팀은 아니긴 합니다. 다만 공격적인 부분에서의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그 찬스 자체가 좀 많이 없는 팀이고 또 공격에서의 답답한 부분들도 분명히 많은 상황이라서 무승부에 대한 고민을 좀 했었지만 그래도 세레소가 경기력이 좀 지난 경기나 뭐 패배하긴 했지만 그 전까지의 경기들을 보면 경기 자체는 좀 나쁘지 않았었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어서 또 홈에서의 경기고 또 흐름적인 부분들이 세레소가 더 좋은 상황이라면 저는 세레소가 후쿠오카의 수비를 뚫어낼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다라고 봤습니다. 세레소의 단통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은 FC서울 대 수원FC의 경기고요. 서울은 7위, 수원은 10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흐름적인 부분들은 수원FC가 더 나아요. 지금 서울은 지속적으로 승리가 없다가 이제 지난 경기 때 승리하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긴 했지만 경기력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서울의 문제점은 역시나 이 최전방에서 일류첸코를 보내고 나서 영입한 선수가 이제 둑스인데 물론 지난 경기 때 이제 득점을 했습니다. 득점을 하면서 이제 마스거리골을 나왔지만 뭐 사실 좀 그렇게 능력이 좋은 선수라는 생각이 들진 않고요. 수원FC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경기 이제 1위 팀을 상대로 대승을 하면서 좀 이 분위기는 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안데르손에 대한 이적적인 부분들도 그렇고 또 서울 상대로 지난 경기 전패를 했어요. 그리고 또 최근 10경기 동안 이 서울이 압도적으로 수원FC 상대로 강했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까지 보면은 서울이 유리한 거는 맞다. 그래서 배당이 좀 낮게 책정이 된 건 맞는데 경기적인 부분들은 사실 수원FC가 더 좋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수원FC가 이 순위적인 부분들은 좀 아쉽지만 그 전까지 패배하는 부분에서도 경기력은 좀 나쁘지 않았거든요. 다만 수원FC는 홈에서는 좋지만 원정에서는 좀 좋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라는 부분을 생각했을 때 서울이 유리한 건 맞지만 경기력은 저는 수원FC가 이변을 일으켜낼 가능성도 충분하다라고 봤습니다. 저는 승무패로 지우는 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3번 경기는 나고야 대 우라와고요. 우라와가 이번 시즌 좀 괜찮아요. 지금 4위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경기력도 괜찮고 득점력 부분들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나고야도 좀 이 볼을 탈취하고 나서 역습 나아가는 과정들도 좀 괜찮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라와가 유리해 보이는 건 맞지만 원정에서의 경기고 무승부까지 바치는 것도 저는 좋은 판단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라와의 단통을 가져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무승부가 더 적합해 보이는 판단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4번은 울산 대 김천인데요. 울산 3위, 김천은 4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는 좀 이 경기 이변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울산이 정배당을 받았고 투표율도 울산 쪽이긴 한데 흐름은 비슷하거든요. 김천이 좀 주춤하고 있는 상황은 맞는데 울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지금 울산의 경기력이나 분위기가 저는 좀 스쿼드는 굉장히 좋은데 그렇게 기대가 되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경기력도 김천과의 차이가 크지 않은 상황이고 또 오히려 김천보다 좀 답답한 부분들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이 김천의 세트피스 한 방에 저는 울산이 조금 무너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완전한 역패지만 울산의 단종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천이 충분히 그러한 이변을 만들어낼 수 있을 만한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울산은 지금 좀 좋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이제 대전 대 대구인데요.
대구는 지금 꼴찌에 위치하고 있고 대전은 오늘 이제 전북이 무승부를 하면서 2위로 밀려난 상황입니다. 대전이 좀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수원FC 상대로도 3대 0으로 대패를 했었고 그 전에 서울 경기에서도 이제 슈팅을 많이 허용하면서 사실 대전은 주민규 외에는 크게 기대가 되지 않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중원에서의 밥신의 부상으로 인해서 좀 그런 중원에서의 공백들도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상대팀이 대구라서 이 경기는 지금 뭐 대구에게 크게 기대가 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대전의 홈 경기라서 대전의 단통 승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은 오카야마 대 이제 마치다인데 두 팀 다 저는 경기력은 좀 괜찮게 봤었습니다. 흐름적인 부분들은 마치다가 근소하게 앞서긴 하는데 오카야마가 이 득점적인 부분들은 좀 아쉬운 부분들, 공격적인 부분들이 좀 아쉬운 부분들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저는 득점력은 아쉽지만 경기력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마치다 상대로도 경기력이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카야마가 지난 경기와 같은 그런 부분들을 보여준다면 저는 이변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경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치다가 흐름도 앞서고 경기력도 앞서는 건 맞는데 저는 오카야마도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득점력은 좀 아쉽지만 수비가 불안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이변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경기입니다. 요코마리 대 가시마의 경기고요. 요코마리 꼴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시마는 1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근데 배당이 너무 높게 책정이 된 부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또 요코마리가 지금 최근에 계속 연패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가시마는 최근에 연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배당이 좀 높은 감은 있어요. 근데 요코마리가 사실 명문 팀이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무너진 게 좀 의아하긴 한데 그래도 이변을 가져가신다면 무승부를 가져가는 것도 배당 때문에 해볼 만한 이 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 경기는 요코마리의 단통 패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은 요코FC 대 가시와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가시와를 가져가겠습니다. 가시와의 흐름도 너무 좋고 요코FC의 경기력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또 세트피스라든지 아니면 이 측면을 활용하는 부분들도 굉장히 괜찮았던 부분들이 있는데 저는 가시와가 지난 경기 패배하긴 했지만 마치다에게 패배했던 경기는 그날 너무 폭우가 많이 쏟아져서 원래의 경기력이 나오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 가시와의 경기력이라면 저는 요코FC가 이변을 만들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요코FC의 단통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은 이제 니가타 대 쇼난인데 니가타보다는 쇼난이 조금 더 경기력은 나아 보이긴 합니다. 근데 쇼난도 워낙에 득점력이 좋은 팀은 아니라서 저는 0대0의 결과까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무승부 쪽으로 좀 투표율이 많이 몰리면 좀 안 나오는 경향이 있지만 J리그라는 부분들도 있고 또 너무 무승부적인 부분들이 좀 강하게 느껴지는 경기라서 저는 이 9번 경기는 니가타의 단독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은 이제 시미즈 대 비셀고베인데 비셀고베를 가져가겠습니다. 비셀고베가 흐름적인 부분들도 좀 괜찮고 무승부를 좀 쉽게 하지 않는 부분들을 최근에 좀 보여주고 있어요. 승 아니면 패 쪽으로 가져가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반면에 시미즈는 좀 최근에 흐름적인 부분들이 좋지 않은 부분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 또 경기적인 부분들도 비셀고베가 이 공격에서의 침투하는 모습들이라든지 괜찮았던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서 저는 시미즈의 단독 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경기는 도쿄 대 산프히로의 경기입니다. 도쿄는 16위, 산프히로는 5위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이고 흐름은 도쿄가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 산프히로가 최근에 4연승을 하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산프히로는 확실히 공격적인 색깔을 가지고 있는 팀이고요. 공격적인 부분에서의 화력이 굉장히 강한 팀입니다. 다만 이 화력에 비해서 득점력이 좀 터지지 않는 부분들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많은 찬스를 만들어내는 팀이기도 하고 도쿄가 또 수비적으로 단단한 팀은 아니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산프히로가 원정이지만 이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도쿄의 단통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경기는 도쿄베르 대 교토 퍼플상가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도쿄가 죄송합니다. 교토의 경기입니다. 교토가 순위적으로는 지금 3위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 경기는 배당 때문에 좀 무승부를 가져갔어요. 그리고 또 도쿄베르가 이 공격은 좀 아쉬운 부분들은 분명히 있는 팀인데 수비가 좀 괜찮은 편이긴 합니다. 근데 교토가 최근에 보여주는 경기에서의 득점력이 워낙에 좀 강력해서 사실 이 경기는 교토를 가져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말씀드린 부분에서 지금 교토가 역배당을 받았어요. 원정이긴 하지만 그리고 너무 배당이 높게 책정이 됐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렇다면 이변을 좀 고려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다기에는 도쿄배를 가져가기에는 교토가 너무 강한 최근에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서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가 더 맞는 판단이다라고 봤습니다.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은 가와사키 대 감바오사카의 경기고요.
가와사키가 홈에서는 좀 나쁘지 않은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감바오사카가 최근에 연패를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흐름적인 부분들이나 경기력이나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긴 합니다. 다만 가와사키가 홈이라는 점도 있겠고 최근에 연패를 하면서 안 좋았었던 흐름과 최근에 주춤했었던 득점력과 경기력을 봤었을 때는 가와사키가 충분히 이길 가능성이 홈이라면 있다라고 봤습니다. 저는 가와사키의 단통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력은 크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 가와사키는 열심히 두드리는 모습들은 나오고 찬스를 많이 만들어내긴 하는데 그것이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고, 감바오사카는 끈끈한 경기력은 분명히 있지만 최근에 좀 흐름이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서 이 경기는 가와사키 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광주 대 강원이고요. 사실 광주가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광주가 6위고 강원이 지금 8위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광주가 좀 승패 승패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사실 이 경기는 패배할 흐름이긴 하거든요. 근데 강원이 원정에서의 그러한 경기력을 보여줄 팀은 또 아니라는 생각이 있긴 합니다. 일단은 저는 광주 쪽을 바라보곤 있는데 좀 불안한 부분들은 광주가 지금 피파 징계에 대한 부분이 아직 결정이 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부정 선수들을 또 출전을 시킬까에 대해서 좀 이 감독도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만약에 출전을 안 시킨다면 강원의 무난한 승리의 그림도 생각이 되지만 출전을 시킬 거라고 봅니다. 출전 안 시키면 뭐 선수 풀이 워낙에 좁은 그런 광주라서, 하지만 분위기는 분명히 뒤숭숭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광주가 조금 더 유리해 보이는 경기지만 승무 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4경기에 대해서 최종픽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저는 또 승무패와 프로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